안 보이잖아요, 지금.
지금 근데 여기는 보여서 이렇게 해서 여기도 여기도 카페 걸어가 봤는데 진짜 이쁘더라고요.
어, 여, 여기가 펜션이에요.
아, 펜션.
네, 그래서 저희가 펜션이라고 해서 그런데,
오, 사장님 한번 제가 불 켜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
네. 네네. 그 안에 제가 불을 켜드릴게요.
네네.
그래서
오,
사실은 이렇게 해야지 분위기가 더 있죠.
저희 친구들 같이 오면 한 열 명 정도 되는데 열 명 말고 한 네 명에서 오기 좋겠다.
네 명, 여섯 분 정도까지.
네, 여섯 명.
열 분이 오시게 되면요, 저희가 또 옆에 다른 펜션이 있거든요.
네, 또 있어요?
네, 거기랑 같이 두 개를 하시면 열 분이 편하게 계시죠.
네. 어, 사장님 여기 엘피도 있네요?
네.
어, 엘피도 드릴 수 있어요?
어, 물론이죠.
어, 여기 너무 좋은데요? 여기 바람의 언덕 펜션.
네. 네. 여기 이제 여기에 또 침대방이 있거든요.
네. 어, 우와. 어, 이렇게 침대도 있네.
네.
대박. 어, 저 여기 보여주셨으니까
네.
와서 한번 묵어야겠다.
네.
이, 여긴 그 혼자서 와서 묵게 되면 비용은 동일하죠, 그래도.
어, 그러면 좀 더 싸죠.
그래요? 일 박엔 얼마예요?
네. 어, 일 박에 그렇게 되면은 저희가 이제 보일러 돌고 뭐 이러니까 돈이 비용이 좀 드니까 이제 최저가 저희가 한 십삼만 원 정도 돼요.
네. 네. 십삼만 원.
예.